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제가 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미혼 분들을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상담, 아니 뭐, 이렇게 동영상 촬영을 했어요. 근데 오늘은 좀 기혼 분들 있잖아요. 기혼 분들. 복잡해요. 기혼 분들은 솔직히 돈 관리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와이프, 뭐 남편, 음, 부인, 뭐 이렇게 아내, 뭐 어쨌든 같이 해야 되잖아요. 같이 의사소통이 잘 되는 게 먼저 핵심이죠. 돈 때문에 싸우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. 저, 저도 한 십 년 넘게 강의하면, 아니, 강의도 하고 뭐 이렇게 상담도 하면서 돈 때문에 싸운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. 예. 근데 재무설계를 이제 제대로 받으시면은 돈 때문에 싸울 일이 전혀 없거든요. 음. 그 이유는 다 눈에 보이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눈에 보이니까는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. 수입은 한정적인데 지출을 나갈 때는 많고, 그러니까 서로 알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. 예. 그게 핵심이에요. 근데 왜냐면 이게 한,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아내분이 돈 관리를 다 한다. 남편은 그냥 월급만 이렇게 뭐 벌어온다. 그러면 남편이 어느 순간 어, 돈 번, 내가 돈, 나는 돈 버는 기계냐, 나는 뭐 내가 돈을 어디다 뭐 쓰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였냐, 뭐 이런저런 불만 섞인 얘기를 하거든요. 좀 감정이 좀 상할 때. 그럼 아내분은 그럼 내가 뭐 이렇게 말하죠. 내가 뭐 나는 뭐 어디다 돈을 막 썼는지 아니야. 나도 정말 열심히 살았다. 그러면서 근데 돈 때문에 이제 이제 뭐 과거까지 막 들춰 지금 막 그러거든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예. 그래서 재무설계를 받으신 분들은 절대 돈 때문에 안 싸우거든요. 예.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기혼분들은 첫 번째는 의사소통이에요. 의사소통. 의사소통을 먼저 해야 돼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월급을 오픈 무조건 해야 돼요. 아, 제가 이거 왜 써? 무조건 월급 오픈하죠. 하는데 일부 한 열 명 중에 한두 명은요, 아, 열 쌍 중에 한두 쌍은요, 오픈을 안 해요. 서로 따로따로 돈 관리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예, 예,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정말 많이 싸우시거든요. 그리고 또 그 아내분은 주부인데 남편분이 자영업 하세요. 자영업. 사업하시는 분들. 네, 그런 분들은 사업하면은 이제 뭐 수입이 들쭉날쭉해요. 네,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한데 그 그냥 한 달에 뭐 삼백이든 뭐 사백이든 오백이든 그냥 아내분한테 그 돈을 주는 거죠. 그 아내는 그거 갖고 생활을 하고.
뭐 그게 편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. 뭐 아내분들은 아, 난 그냥 남편 사업 밀어줄 거고 나는 그냥 한 달에 얼마씩만 받으면 내가 거기서 아, 알아서 상, 생활을 하겠다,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, 물론 그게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건 모르겠지만, 어쨌든 뭐 사업은 사업하시는 자영업분들은 좀 별개고, 어, 자영업 하시는 돈관리, 장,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돈관리가 또 따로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직장인 분들을 맞벌이 한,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월급을 오픈하셔야 돼요. 서로가. 네. 그 월급 오픈의 기준은 월급, 월급도 있지만요, 성과급도 있고요, 상여도 있고요. 네, 이런 거 다 오픈하는 거예요. 음. 그래야 돼요. 네. 오픈해야지 오픈 안 하고 재무설계 하는 거는 말도 안 돼요. 네. 남편분들도 마찬가지고 아내분도 좀 이렇게 비상금 있으신 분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. 네, 근데 그것보다는 서로 돈 열심히 모아서 음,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요 두 개를 확실히 하고 간다고 하면은 이제부터 기혼 돈 관리를 할 거예요. 네. 저번 시간에 했던 미혼분들 돈 관리랑 비슷해요. 이건 맞벌이 기준이에요. 남편, 아내, 월급 통장이에요. 월급 통장. 그냥 남녀 평등하기 때문에 남편 삼백만 원, 아내 삼백만 원. 그래서 뭐 월급 통장은 그냥 이 두 가, 두 개를 하나로 보는 거예요. 육백만 원 이렇게 들어온다. 음. 육백만 원 이렇게 들어오고, 저번 시간에 그린 거랑 똑같아요. 음, 별 차이 없어요. 여기 뭐 적금, 펀드, 연금, 청약, 또 뭐 대출, 부모님 용돈, 뭐 고정적으로 그러니까 매월 주시는 분들, 부모님 용돈, 뭐 자녀 용돈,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개 이렇게 있으신 분도 있고. 그러니까 어떤 재무설계사분들은 뭐 부모님 용돈, 자녀 용돈, 개 이런 거는 뭐 변동지출로 빼라고 하는데, 저는 이것도 고정지출이 맞거든요. 그 이유는 매월 나가잖아요, 무조건. 자녀한테 용돈 깎는다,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고, 음. 매월 똑같은 금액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빼놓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한 사백만 원 나간다. 그러면은 이백만 원이 이제 생활비죠.
그쵸? 근데 이 생활비도 조금 두 개로 저는 쪼개거든요. 어떻게 쪼개냐면은 생활비 안에는 그 남편과 아내분의 용돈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녀나 부모님 용돈은 별개로, 별개로 이제 보시고, 생활비 안에 남편분 용돈랑, 용돈이랑, 네, 아내분 용돈이랑 이제 포함이 돼요. 뭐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씩은 있어야 된다. 나도 교통비 해야 되고, 뭐 직장인이니까 점심에 커피도 한 잔 먹고 싶고 마시고 싶고 이런 뭐 하여튼 뭐 삼십만 원 하겠다 이렇게 세팅해도 돼요. 음. 그러면은 자, 삼십, 삼십이 이제 들어가잖아요. 그럼 얘가 백사십밖에 안 되죠. 음. 얘가 백사십만 원밖에 이게 말이 안 돼요. 만약에 사 인 가족이다. 사 인 가족 생활비가 얼마나 될까요? 예. 저는 이제 평균을 말씀드린 거예요. 평균. 얼마냐면 이백오십만 원이에요. 어? 그거밖에 안 돼? 이러신 분도 있고요. 야, 그거보단 어, 너, 나는 이백만 원밖에 안 쓰는데 이러신 분도 있고요. 예, 어쨌든 평균 이백오십. 좀 많으신 분들은 한 삼백까지 보거든요. 음. 삼백 넘으시는 분들은 음, 조금 이렇게 많이 쓰시는 건 맞아요. 근데 교육비가 요즘에 하도 높아가지고 뭐 사백, 오백 쓰시는 분도 상, 생각보다 많은데, 그러면은 예, 여기에, 여기에 이제 들어갈 돈이 없는 거죠. 예. 자, 이백오십만, 제가 넉넉하게 삼백을 잡았다고 할게요. 그냥 삼백. 이거 다 그냥 여기 다 합쳐서 그냥 삼백. 음. 그러면은 육백이 들어오잖아요. 삼백 하잖아요. 여기가 삼백으로 줄겠죠. 음. 여기서 이제 대출 대부분 다 있, 있죠. 뭐 전세 담보, 전세 보증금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 집 마련할 때 네, 담보대출이라든지 다 있죠. 원리금 요즘에 원금하고 이자 같이 상환하는 분들 많거든요. 이게 한 백오십만 원 뭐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 이제 백오십만 원 이런 걸 해야 되는데, 보험도 있죠. 보험도. 보험도 생각보다 많이 나가죠. 사 인 가족이면 다 하나씩 있어야 되니까 뭐 두 개, 세 개 있으신 분도 있고. 그 실질적으로 저축할 수 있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. 제가 지금 여기다 삼백, 삼백을 세팅했죠. 이거 삼백도 정말 아낀 거거든요. 만약 교육비가 여기서 백만 원, 이백만 원 아마 더 들어갈 거예요. 평균. 한 초등학교, 중학교 이제 자녀, 고등학교 자녀, 초중고 자녀 있으신 분들은 예, 거의 뭐 이, 이렇게 생활하실 거예요. 육백 정도 번다는 가정하에. 물론 돈을 더 버시는 분도 있지만 적게 버시는 분도 있고, 남편 혼자 육백만 원 버시는 분들도 있고 적게 버시는 분도 있지만 어쨌든 거-, 패턴은 한 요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생활비가 뭐 한 사오백 되고 여기 한 백, 이백 정도 나갈걸요. 그래서 대출이 거의 다 나갈 거고 보험이 거의 다 나갈 거고 뭐 이런 거는 뭐 엄두도 못 내죠. 뭐 적금이라도 펀드는 연금 이런 거 엄두도 못 내죠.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아내분하고 남편분하고 꼭 의사소통을 이제 서로, 예, 커뮤니케이션 많이 하는 게 좋고, 월급 서로 오픈하고, 이거를 얼마를 세팅할 건지, 여기 얼마를 세팅할 건지, 그리고 요거를 생활비를 얼마를 세팅할 건지, 그 남편 용돈, 남편 용돈 통장, 아내 용돈 통-, 통장 뭐 이렇게 얼마를 세팅할 건지 이것만 정하시면은 절대 싸울 일이 없어요. 어, 마지막으로 요 통장 있죠. 남편 통장, 아내 통장. 이거는 서로 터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삼십만 원을, 예를 들어서 남편이 삼십만 원을 술 먹었어요. 자기가 뭐 나 그 뭐 회사 동료들한테 싸야 돼서 삼십만 원씩 술을 한 달, 한 달 용돈을 그냥 다 쓴 거죠. 그래도 참으셔야 돼요, 아내분은. 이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. 아내 삼십만 원을 뭐 아내분이 삼십만 원짜리 뭐 네일 아트 뭐 마사지 풀 서비스를 받는다고 해요. 한 달에 한 번. 그래도 남편분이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. 이거는 순수하게 두 분 각각을 위해서 쓰시는, 쓰는 돈이고, 뭐 이거 여기 안에 들어있는 돈들은 당연히 서로 토론을 해야 되겠죠? 예. 근데 보통 요거는 이제 아내분들 위주로 이제 돌아가는 거긴 해요. 그래서 핵심은 요거 얼마 세-, 세팅할 건지, 요거 얼마 세팅할 건지, 이건 서로 아무나 안 하기. 그러면 싸울 일이 전혀 없습니다. 뭐 디테일한 돈관리 방법은 뭐 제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많이 해드려요. 어떻게 어떻게 하셔라. 이제 좀 이게, 이게 무조건 핵, 그러니까 기본 내용인데 이거를 좀 이렇게 변형시켜 가지고 돈관리 방법도 있어요. 그 상황에 맞게 또 다르게 제가 말씀드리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희가 이제 재무상담은 첫 상담 무료니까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 신청 한번 남겨주시고요. 음, 절대 부담스럽게 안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보험 팔고 막 이런 회사는 저희는 아닙니다. 네, 이상으로 재무설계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